안녕하십니까. 전국 최초이자 아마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는 신경외과 방사선종양학과 더블 보드 박광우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주제는 말기암 환자의 치료 선택에 대한 것들입니다. 일반적으로 암 환자분들이 진행성으로 하는 전이암으로 진행된 말기암이라고 진단받는 순간 대부분 치료를 포기하려고 하는 순간이 들기도 합니다. 그분들 입장에서는 힘들게 치료를 받느니 구차하게 치료를 연명하느니 그냥 치료를 하지 않고 자기 그냥 하고 싶은 대로 예를 들어서 버킷리스트 같은 거 하면서 그냥 만나고 싶은 사람 만나고 살고 싶은 대로 살다가 그냥 편히 죽겠노라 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목적으로 치료를 이제 안 받겠다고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분들이 한 가지 간과하고 있는 것이 실은 치료 암이 잘 조절되지 않으면은 그나마 그런 버킷리스트조차 시도해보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도 많다는 사실입니다. 말기암 환자분들께서는 이제 암이 완치가 되지 않는다는 사실에 대해서 먼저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분들의 치료 목적은 결국 완화적인 치료, 예를 들어서 이제 통증을 구제하는 그런 치료 목적으로 들어가는 거지, 이거를 암을 갖다가 깨끗하게 치료하기 위한 그런 치료 목적이 아니게 됩니다. 다시 말해 이때 암 환자에게 받는 치료는 일상생활을 유지할 수 있을 정도의 아주 제한적이면서 구체적이고 그리고 선택적으로 치료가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들한테 요구되는 치료는 결국 어떤 조금 좋아지게 하기 위해서 많이 힘들게 하는 치료를 유지하는 게 아니라 어떤 환자분의 삶의 질을 그만큼 유지하면서 환자분의 어떤 몸에 대한 부담을 최소화하는 그런 치료 방법이 선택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이 항암제 선택의 치료에 있어서 그래서 중요한 것이 환자분의 현재 건강 상태 뿐만이 아니라 이제 물론 질병의 진행 정도도 중요하지만 환자분께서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체력 또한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그래서 항암 치료를 하게 되면은 어떤 치료의 부작용 때문에 몸은 아주 약간 나빠질 수는 있지만 이제 그만큼 또 생존 기간이 또 늘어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생기게 됩니다. 반대로 항암제의 어떤 치료에 대한 부작용이 커서 몸이 많이 힘들게 되면 그로 인해서 생존 기간이 줄어들게 된다면 오히려 그런 치료는 선택하지 않는 게 맞다고 봅니다. 이제 그런 관점에 있어서 마지막 삶의 마무리가 되기 전까지 최소한의 치료를 유지하는 것 자체가 환자분들께서 최소한의 삶의 질을 유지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치료로 선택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요소라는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한 어떤 치료에 있어서 이 치료가 반드시 올바른 치료라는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그 말인즉슨 어떤 치료가 선택하는 데 있어서 이 치료가 의사가 원하는 치료인지 혹은 보호자가 환자에게 해주고 싶어하는 치료인지 혹은 환자가 스스로 받고 싶어하는 치료인지, 이제 임상적으로 보면 그 치료가 같을 수도 있지만 조금씩 다 다를 수도 있거든요. 그 말인즉슨 어떤 물론 경험이 많은 의사가 제공하는 치료가 의학적으로는 올바르고 훌륭한 치료일 수는 있겠지만 그 과정에 의학적인 이면의 것들도 많이 고려를 해야 되는 것이 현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최선의 치료의 최고의 치료의 선택은 결국 소통의 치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소통의 치료라는 건 뭐냐면은 결국 의사가 의학적으로 올바른 치료라고 제시하는 거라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환자가 삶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라든지 혹은 보호자가 환자에 대한 어떤 정서적 지지 내지는 뭐 기본적으로는 환자나 보호자가 가지고 있는 경제적 능력, 뭐 여러 가지 것들, 의학적인 외적인 것들을 같이 고려를 해야지만 이제 그런 상황 속에서 맨 마지막에 이제 환자분이 이제 마지막에 되었을 때 후회하지 않고 마음 졸이지 않으면서 최소한의 삶의 질, 예를 들어서 그 인간으로서의 존중받으면서 잘 가실 수 있게끔 준비하는 것이, 그래야지만 환자나 보호자나 의료진이나 모두 다 만족스러운 결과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어떤 최선의 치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그 말기암 환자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주제는, 실은 치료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항상 서로 소통하시고 이야기하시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자기 어떤 삶에 대해서 어떻게 마무리를 지을지에 대해서 항상 고민하시고, 이제 그런 관점에 있어서 저희 의료진들도 도움을 드릴 수 있는 항상 준비가 돼 있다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었었습니다. 이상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